마포구는 전체 인구 중 청년 비율이 서울시 평균보다 높은 35% 정도라고 합니다. 구는 이에 청년들을 위한 정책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온라인 무료 특강을 실시합니다. 직장 생활에 필요한 부분들을 다룬다고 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포구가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슬기로운 직장예절 온라인 특강을 실시합니다. 이번 특강은 신입사원 및 취업 준비생을 대상으로 직장예절 등 직장생활 적응을 돕기 위해 진행하며 오는 21일부터 23일까지 사흘간 실시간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신입사원을 위한 비즈니스 매너, TPO에 맞는 인사법, 전화응대 등 기초 비즈니스 예절을 다룹니다. 또한 보고서 작성법과 업무 및 보고 예절, 스트레스 관리법 등 효율적인 업무 시간 관리 방법을 전할 예정입니다. 오는 14일까지 30명을 모집하며 만 19세부터 만 39세까지의 청년이라면 누구나 마포청년나루 누리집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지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